인형치료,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트라우마 가족치료 방법을 개인에게 접목하기 위해 고민하던 저자가 상담 현장에서 인형치료를 활용해 얻은 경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원시시대부터 친밀감을 높이는 심리 도구로 사용되어 온 인형을 치료 도구로 활용할 때 내담자는 거부감 없이 치료에 응하며 무의식적인 욕구와 감정을 드러냅니다. 또한 인형은 언어 상담의 한계를 보완하며 내담자의 무의식을 이끌어내 치료 효과를 더 보여줍니다. 심층 심리와 가족 체계 이론은 물론 인형치료의 정의와 특징, 주요 개념, 그리고 인형치료와 트라우마 가족치료 등을 체계적으로 다루는 학술 도서입니다.